자, 30번입니다. 자, 이 30번은 통계인데 이거는 정규 분포 곡선에 관한 문제야. 근데 이 문제가 정규 분포 곡선의 우리가 성질, 기본 성질, 표준화시킨 뭐다? 정규 분포 곡선. 표준화시키는 거, 정규 분포 곡선의 기본 성질만 알면은 좀 편안하게 풀 수 있는 문제다. 이렇게 우리가 보입니다. 자, 여기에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 1, t제곱이야. 주로 보면은 분산, 표준 편차는 변수를 잘 두지 않고 상수를 잘 두는데 이 문제는 우리가 뭔데 분산, 표준 편차를 변수를 줬어요. 그럼 이만은 평균값이 우리가 1이고요. 맞나? 표준 편차가 우리가 뭔데 small t 이렇게 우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조건이 확률 변수 x가 5t보다도 작거나 같다. 이래야 될 확률 값이 2분의 1, 0.5를 넘어선다 이 말이죠. 그렇게 되었을 때 이렇게 생긴 임마에 확률 변수 x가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 저 사이에 들어갈 확률 값에 우리가 최대값, 이거를 k라고 줬습니다. 1000k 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임마의 확률 변수는 x가 정규 분포 1, t의 제곱을 따른다 이랬어요. 당연히 우리가 뭔데 평균값 m의 값은 우리가 1이고요. 표준 편차 시그마는 small t잖아. T 말 안 해도 양수죠. 자, 그러면 이거를 정규 분포 곡선을 우리가 그려보면은 이게 확률 변수 x, 자, 축이고 이렇게 안 되겠어요? 자, 이게 뭔데? 정규 분포 곡선이야. 그러면은 평균 1, 1에 우리가 딱 대칭이 됐습니다. 왼쪽 넓이 2분의 1, 오른쪽 넓이 우리가 2분의 1 이래 되어 있어. 근데 저게 조건이 확률 P가 X가 5분의 1보다도 작거나 같다. 이 확률 값이 5분의 1, 5분의, 5t보다 작거나 같다. 이 값이 우리가 뭔데 2분의 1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5t의 값은 5t의 왼쪽이 2분의 1보다 커야 돼. 그러면 5t는 당연히 1의 오른쪽에 있어야만이 됩니다. 이 뭐 기본 성질 아닙니까? 요렇게.
1이 되겠지. 자, 따라서 여기서 5t의 값은 1의 오른쪽에 있어야 돼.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한 t의 변형이 나오는 t는 5분의 1보다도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문제가 t의 제곱 마이너스 t에다가 플러스 1, 확률 변수 x가 t제곱에다가 플러스 t 우리가 플러스 1 이렇게 생긴, 자, 임마에 우리가 최대값을 우리가 뭔다? K라고 뒀습니다. 당연히 표준화 시켜야 되겠죠. 그럼 확률 변수 x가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되면은, 자, z는 표준 편차가 small t입니다. 확률 변수에다가 뭔데? 평균값이 우리가 1, t의 제곱 마이너스 t 우리가 플러스 1이야. 두 개 없어지고 오케이, t 뭐다? 마이너스 1. 그러면은 확률 변수 x가 t제곱 플러스 t 우리가 플러스 1이야. 자, 표준화 시키면은 이거는 t분의, 자, 확률 변수에다가 뭔데? 평균값 1. 이게 t제곱에다가 플러스 t에다가 더하기 1 이렇게 되잖아요. 없어지고 약분되고 t 플러스 1이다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됐나? 그러면은 이 말은 표준화 시킨 우리가 뭔데? 표준화 시켜보니까 이거는 t-1과 z의 값은 t 플러스 1. 이 값에 우리가 최대값을 우리가 구하면 됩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우리가 나왔어. 자, 그런데 이 표준화 시킨 우리가 정규 분포 곡선을 우리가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안 되겠어요? 자, 어떻게? 평균이 0입니다. 자, 이 범위에서 요까지가 되는데 t의 변형에 따라서 달라져. 그러면 t는 일단은 5분의 1보다도 큽니다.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하죠. t가 5분의 1보다 큰 거야. 자, 그러면은 t 어딘지 모르겠는데 t 값에 따라서 요 값이 달라질 거야. 그럼 만약에 t가 뭔데 5분의 1 이렇게 우리가 되면은 확률 p는 요 값은 오케이 마이너스 5분의 4, z의 값은 5분의 6 이런 식으로 됐네. 요거 노란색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5분의 4가 요 정도 있다.
자, 5분의 6은 요보다도 약간 오른쪽으로 가면서 5분의 6 요래 되겠지. 임마의 우리가 넓이 요래 요래 생긴 이 구간의 크기는 우리가 2입니다. 2. 요만치 2가 되겠지. 요렇게 생긴 넓이가 우리가 뭐 된다? T가 얼마일 때? 옳지. 5분의 1일 때야. 요래. 5분의 1일 때. 요렇게 우리가 되겠네. 그러면은 그냥 간단하게요. T가 자꾸 자꾸 점점 점점 커진다. 그럼 T가 만약에 우리가 1이야. 1이 되면은 P는 0부터 2까지가 돼요. 이래 안 되겠어. 그러면 이거를 자, 빨간색으로 해볼까? 자, 0부터 2까지. 구간은 요래 2. 이것도 구간이 2인데 여기서 2까지 요만치 되겠죠. 자, 잘 보이려고 그러는데 빨간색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되죠. 빨간색이. 임마의 값이 우리가 t가 우리가 1일 때 1. 그러면은 노란색과 빨간색을 비교를 우리가 넓이 비교를 해보면은 요 가운데 들어있는 놈은 요래 생긴 것은요 공통 부분이고 되겠냐? 왼쪽에 이쪽의 넓이와 오른쪽에 나오는 요 넓이 두 개를 비교하면 돼. 이게 당연히 크죠. 그러면 구간을 우리가 2를 잡으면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뭔데? 넓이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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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지. 이럴 때가 가장 크겠네. 다시 또 한번 더 해볼까? 그러면 만약에 t가 2야. T가 2가 되면은 임마는 1부터 시작했어. Z가 우리가 3까지야. 이런 확률값이 될 거다. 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러면 임마는 1부터 3까지가 되면요. 1부터 3까지면은 뭐 안 그래도 그죠? 1부터 우리가 3까지면 가장 자꾸 우리의 넓이가 줄어들지요. 그러면 이걸 우리가 쳐다봤을 때 넓이가 가장 큰, 즉 다시 말해서 이 확률값의 최대값은 t가 5분의 1일 때 우리가 가장 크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최대값은 t가 5분의 1일 때입니다. 자, t가 5분의 1이 되었을 때 그때에 그 최대값을 k라고 나왔으니까, 그쵸? 자, 요 값 이야기하거든요. 마이너스 0.8이야. Z의 값은 1.2야. 자, 이거 뭐 우리가 이거 뭐 우리가 계산할 줄 알잖아요. Z 만 0.8이야. 자, 플러스 P에다가 0에서 Z가 1.2야. 요 값 줬잖아요. 0.288. 0점에다가 385.
자, 계산하세요. 자, 3 되겠네. 7 되네. 6, 0.673이지. 그래서 우리가 준식이 뭔데? 1000 곱하기 K 값을 구하세요. 요래 물었습니다. 이거 1000 곱하면 되잖아요. 673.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요 문제는 30번 문항치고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정규 분포 곡선의 기본 성질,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의 기본 성질만 알면은 좀 편안하게 풀 수가 있다. 조금 쉽게 출제됐다. 요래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오케이.